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부르실 찬송가는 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찬송가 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함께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모든 이들마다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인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이 새벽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고백한 찬양처럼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 가운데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있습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무고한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목숨을 잃고 절망과 두려움에 빠지며 세상은 더욱더 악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모든 상황의 유일한 해답은 하나님밖에 없사오니 전쟁은 속히 끝나게 하시고 더 이상 피해는 발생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손으로 이 모든 문제들이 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병환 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신적, 영적, 육체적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모든 환우들에게 임하사 빠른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지금 겪고 있는 연약함이 하나님을 간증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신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신 말씀 이사야 삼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지금 함께 찾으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에 나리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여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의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함께 읽으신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안일함을 넘어서, 안일함을 넘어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이바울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지난주 중국 항저우에서 어, 있었던 아시안게임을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시안게임에서 우리나라는 금메달 기준 삼 위를 기록을 했죠. 저는 많은 경기 중에서 두 개의 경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하나는 우리나라 축구가 일본을 이 대 일로 이겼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는 인라인 스케이트에서 우승을 앞두고 이제 금메달을 놓친 경기였죠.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면 국가대표로서 일 위라고 하는 명예도 물론 얻게 되지만 군면제, 연금, 그리고 다양한 부가적 가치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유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수들은 금메달을 목표로 정말 혹독한 훈련을 하죠. 아마 밥 먹는 시간 빼고 하루 종일 몇 년 동안 이 훈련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인라인 스케이트 경기를 보면서 안타까웠던 이유는 바로 눈앞에 있는 결승선이 보이자 스스로 우승을 했다는 생각에 손을 들며 우승 세레머니를 미리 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뒤에 있던 대만 선수가 우승선에 자신의 발이 닿게 하기 위해서 끝까지 그 발을 내밀었죠. 바로 여기서 승부가 갈렸습니다. 금메달은 우리 대한민국이 아닌 대만 선수들이 받았고 그 차이는 불과 영 점 영일 초 차이였죠. 정말 눈 깜짝할 만큼 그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까? 그 선수의 안일한 생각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지 못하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안일하다 이 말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사전에 보니까요, 무엇을 쉽고 편안하게 생각하며 관심을 적게 두는 태도, 이것을 가지고 안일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작업에서 안일한 자세로 한다라고 말을 할 때는 그 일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관심을 적게 두는 그런 상태를 말하죠. 그래서 본래 해야 되는 일을 소홀하게 하게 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아, 참 그 일을 안일하게 처리했다, 안일하게 생각했다, 우리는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안일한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 보면 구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 안일한 여인을 태평한 여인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그리고 엔이티 영어 성경에 보니까 어, complacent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현실에 안주하는, 그리고 자기 만족적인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보았던 이 본문을 보면요, 어제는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메시아가 공의로 통치할 것을 예언하고 있고 그 왕의 통치를 통해서 실질적인 열매가 어, 맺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되면 백성은 눈과 귀가 열리고 지식을 깨닫게 되고 혀가 풀리게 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이사야의 예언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러한 예언을 통해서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구 절에서는 안일한 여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안일한 여인이라고 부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차 오실 그 메시아를 믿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고 이 땅에서 삶에 안주하며 자기 만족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모습 지금 시대에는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오늘 본문, 본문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시대는 그 다른 어느 때보다 이 땅에서 만족하면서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고 싶어 하죠. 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살고 싶어 합니다. 좋은 차를 운전하고 좋은 집에 살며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이러한 일들을 누구보다 꿈꾸면서 살아가는 것이 요즘 세상이죠. 그리고 그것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은 행복이라고 말을 하죠. 물론 이러한 삶들이 우리에게 행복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삶의 전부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안일한 사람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인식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의 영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을 보면 염려 없는 자들아 너희가 당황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포도의 수확은 없어질 것이고 열매 거둔 일이 없어질 텐데 마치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것이 영원할 것 같은, 오래 갈 것 같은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일하게 이 땅의 삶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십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행위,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이게 된다라고 하는 이 행위는 성경에 종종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사 절을 보니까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아들 요셉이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야곱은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요셉을 위해 애통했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안일하게 이 땅에서의 삶에 만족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 인생의 끝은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수치와 황폐함 때문에 애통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러한 경고는 바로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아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열매에 만족하면서 그 열매를 따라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선악과에 비유해 본다면 하나님은 분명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 아담과 하와의 안일한 생각 때문에 지금 당장 죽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으로 매일매일 그 선악과를 따먹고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됩니까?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게 되죠. 이것은 선악과 하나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다 잃어버린 겁니다. 이들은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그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아니라는 생각으로 있었던 거죠. 그러한 잘못된 선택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게 만들었고 에덴 동산에서 평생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더 이상 누릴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셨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삶을 살지 못하게 되었고 지금 우리는 죄와 고통이 있는 이 세상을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보면 십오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무슨 의미입니까? 진정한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위로부터 시작되는 그 하나님의 영을 붙잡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오늘 보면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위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영을 붙잡을 때 어떻게 됩니까? 땅이 회복된다고 말합니다. 평안을 누리게 된다고 말합니다. 안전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와 애굽을 통해서 주변의 강대국을 통해서 평안과 안정을 보장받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안정과 평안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 땅이 아니라 주변의 강대국이 아니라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간 이 땅도 굉장히 암울한 상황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세상은 자본주의의 논리와 자신들의 사상과 이념으로 얽혀서 자신들의 이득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성도된 우리가 위로부터 소망이, 위로부터 오는 소망이 아니라 이 땅에서 소망을 찾으려고 한다면 우리도 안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은 단순히 이 심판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안일하게 살고 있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안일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왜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먼저 사랑하셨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먼저 찾아가셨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찾아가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성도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소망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품는 사람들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서의 소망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성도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땅에서가 아니라 여러분, 위의 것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는 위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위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임할 때 회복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임할 때 안일한 신앙생활에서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습니다. 광야가 아닌 아름다운 밭으로 화평과 평안과 안전한 삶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나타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안일한 생각을 버리고 눈앞에 보여지는 열매, 눈앞에 보여지는 이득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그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이 삶이 이 땅에 머물러 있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은 이 땅에 있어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부터 내려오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시월에 있는 모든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돌아오는 토요일에 진행되어지는 우리 교구, 어, 어, 교구별 족구대회와 또한 각 기관에서 가지는 모든 교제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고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또한 오후 예배 때 진행되어지는 우리 가을 생일학교 가운데 은혜 주시고 온 성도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주어진 사역과 직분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십일월에 있는 새생명 축제를, 어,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새생명 축제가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대전중앙교회가 이 지역의 구원의 방주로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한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이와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실 때 우리 간절히 우리 주님 이름 부르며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시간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살아가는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당장 눈앞에 보여지는 아버지 그 열매를 바라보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머물러 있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은 이 땅에 있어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붙잡게 하여 주시고 그 놀라운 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놀라운 지혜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안일한 생각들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이 우리의 삶을 교정하며 아버지 말씀대로 아버지 살아갈 때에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시월에 있는 모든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돌아오는 토요일에 하나님 교구별 족구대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아버지 족구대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모든 기관에서 우리 성도의 성도의 깊은 교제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이 아버지 또한 이번 주 토요일에 일어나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매주 오후 예배 때마다 진행되어지는 아버지 우리 가을 생일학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고 아버지 온 성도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주어진 사역과 직분을 통해 아버지 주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아버지 잘 감당하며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십일월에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아버지 모든 성도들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주변에 믿지 않는 가족들, 주변에 믿지 않는 아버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대전중앙교회가 이 지역의 구원의 방주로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뜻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삶이 아버지 이 땅에서의 초점이 맞춰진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실 때 아버지 그 은혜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매일매일 삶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들의 인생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로 회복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시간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매주 목요일은 특별히 전도 및 선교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위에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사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파송 및 후원 선교사들의 가정과 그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모든 중직자들 그리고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교회와 전도와 선교 사명을 위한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이 이름 간절하게 부르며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와 전도와 선교 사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사 아버지 우리 대전중앙교회가 정말 많은 영혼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